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 market cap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해서 일조 달러 유지했습니다. 비트코인 하락할 것 같지만 하락하지 않고 잘 견뎌내는 모습을 보였다. 유럽 금리 인상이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아닌 빅 스텝 영 점 오공 퍼센트 상승했지만 하락하지 않았다. 씨피아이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사십 년 동안 볼 수 없었던 높은 수치였고 한 달 만에 일 점 삼 퍼센트나 올랐는데 이것을 보고 바이든은 오일 가격 하락분이 반영이 안 된 구닥다리 잘못된 통계라고 비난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네 번이나 백신 접종을 했는데 오늘 코로나 양성 판정으로 피곤하고 콧물이 나온다고 합니다. 미국 대통령들도 코로나는 피해 갈 수 없나 봅니다. 칠월 이십칠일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에프오엠씨가 열리는 날입니다. 금리 인상이 결정되는 날이기도 하죠. 이 날이 왜 중요한가? 이번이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매일 언급을 하는 겁니다. 금리 인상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갈 수는 없다. 어느 선에서 금리 인상이 결정되고 더 이상 못 올라가는 포인트가 옵니다. 월스트리트는 일 퍼센트를 보고 있고 영 점 칠 퍼센트를 보는 곳도 있습니다. 자, 그럼 어제 유럽 중앙은행이 금리 발표가 있었는데 유력시대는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넘어서 영 점 오 퍼센트 빅 스텝 가능성을 확인시켜 준 것입니다. 십일 년 동안 영에 가까운 저물가를 유지한 유럽은 유럽의 힘겨운 삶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 캐나다가 살았고 한국도 살은 것입니다. 고물가로 가기 위한 발판을 마련한 게 바로 유럽이다. 그만큼 유럽은 지금 너무나 힘들다. 폭염 때문에 힘들고 고물가 때문에 힘들고 에너지 때문에 힘들고 러시아 때문에 힘들고 이번 금리 인상으로 유럽의 빅 스텝으로 갈 가능성을 확인시켜주는 매우 중요한 순간이 됐고 십일 년 만에 긴축으로 가는 첫걸음이었고 이제 유럽 전역은 도미노처럼 금리의 판도라 상자가 열린 것입니다. 하지만 유럽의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일단 비트코인, 코인 시장 잘 버텨내는 모습이 감동적이었다. 며칠 더 지켜보면서 이제 일주일 뒤에 있을 에프오엠씨 파월의 입에 따라 모든 것이 달려져 있다. 이번 금리 인상이 최후의 만찬이 될 것인가 한번 지켜보는 중요한 이벤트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금융자문회사 드베어 그룹의 씨이오 나이젤 그린은 장기적으로 암호화폐 자산에 대해서 아직도 낙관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 숲에서 빠져나오지는 못했지만 가격은 결국 상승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주식을 포함한 모든 위험 자산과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시장은 최근 몇 개월 동안의 세계 경제 침체 공포와 인플레이션 및 지정학적 요인을 기반으로 한 우울한 투자 심리의 물결에 타격을 입었고 cryptocurrency는 아직 숲에서 나오지는 못했지만 연말을 향해 상당한 가격 반등하기 전까지 아마도 작고 마지막 하락이 진행 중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매력적 가치를 지닌 고품질 자산이기 때문에 구매자를 유치하게 될 것이고 사람들은 분명히 전 세계 경제에 역풍이 아직 남아있지만 비트코인과 같은 일부 고품질 자산을 현재처럼 저렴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신감이 모든 시장에서 다시 스며들고 있고 특히 비트코인은 국경이 없는 디지털 통화의 현재와 미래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현재의 낮은 가치를 활용하기 위해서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비트코인은 향후 몇 달 동안 상대적으로 덜 변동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지금까지 과대 광고와 작년 십일월 고점에서부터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십 년 동안 최고의 자산 클래스로 남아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서 갤럭시 디지털의 마이클 노보그라츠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향후 몇 년 동안에 오십만 달러 달성할 수 있는지라는 질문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노보그라츠는 yes라고 말했습니다. 오십만 달러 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암호화폐 시장 침체 속에서 비트코인을 기회로 보는 기관 투자자들이 아직 많이 있고 adoption 과정에서 충돌하기는 하지만 확실히 돌아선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아직 참여하지 않은 유럽, 중동, 미국의 기관들이 기회로 보고 있고 높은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위험 때문에 비트코인과 같은 고종 자산이 부의 저장소로 승리하도록 설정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보그라츠는 나의 요점으로 더 긴 안목을 가지면은 높은 인플레이션의 탈출구는 비트코인과 같은 단단한 자산뿐이 없다. 이것이 승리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만이 단단한 자산이 아니라 금, 부동산, 리츠, 부동산 투자 신탁 등 포트폴리오에 보유해야 할 고정들이 많이 있고 비트코인은 고유한 것으로 채택돼 있고 이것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들의 세대가 부를 저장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확신시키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비트코인은 끌고 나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우 독특하게 지금까지 만들어진 이천백만 개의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을 방지하도록 가치 저장 수단이 되도록 맞춤 제작되었고 쉽게 양도할 수 있고 그래서 여러 면에서 금보다 낫다고 노보그라츠는 말하고 있습니다. 금은 가치가 있다고 말하기 때문에 가치가 있지만 비트코인은 커뮤니티 인터넷의 네트워크 효과, 정보가 얼마나 빨리 이동하는지에 따라 발생하므로 가치의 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크립토 분석회사 센티멘트는 초여름 랠리 동안의 암호화폐 크립토 시장을 이끄는 세 가지 알트코인을 추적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거래당 십만 불 이상 지출하는 고래들이 좋아하는 세 가지 코인은 밈 토큰, 도지코인, 칠월 십팔 일에만 백육 건의 거래가 발생했고 레이어 투 확장 솔루션 폴리곤 매틱, 분산형 암호화폐 교환 유니스왑, 유니로 순위가 올라와 있습니다. 많은 알트코인들이 칠월에 시가총액으로 견고한 반등세가 나오면서 십만 불 이상의 가치 있는 투자를 한 고래 거래 금액이 증가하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눈에 띄는 세 개는 도지코인과 매틱, 유니스왑으로 네트워크에서 이러한 대규모 거래가 눈에 띄게 증가했다고 말하고, 지난 삼십 일 동안 개발자 사이트 깃허브에서 가장 많은 활동을 보인 프로젝트는 다섯 개가 있습니다. 확장 가능한 스마트 계약 플랫폼 칼다노 에이다, 교차 체인 상호 운영성 프로토콜 폴카닷, 카나리아 테스트 네트워크 쿠사마 케이에스엠, 그리고 선도적 스마트 계약 이더리움과 사물 인터넷 커넥터 및 분산 원장 아이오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칠월 개발 활동을 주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